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 중에 한 명인 칼 바르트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 가지의 형태로 설명을 하였습니다. 기록된 말씀, 선포된 말씀, 계시된 말씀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그 첫 번째인 기록된 말씀은 성경을 말하고요. 선포된 말씀은 설교를 얘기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계시된 말씀이 바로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세 가지 형태의 말씀은 계시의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또 이 시간에 제가 하고 있는 설교, 또 우리와 늘 삶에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고 또 깨닫고 이해하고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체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고백으로 나아가끔 인도해 주는 역할을 이 세 가지 형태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에게 이 세 가지 형태의 말씀 한번 뭔가 한번 볼까요? 기록된 말씀, 선포된 말씀, 이 계시된 말씀 중 한 가지도 내 삶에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앙이 없는 사람이라면 뭐 별반 차이 없을 거예요. 있으나 없으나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살 거예요. 그리고 교회의 문턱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큰 의미를 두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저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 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없다 그러면 나는 누구지? 나는 무엇을 해야 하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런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 그 인간의 그 근원적인 물음 앞에 삶 전체가 멘붕에 빠질 것 같아요. 이처럼 신앙인들은 이 세 가지의 말씀의 형태 가운데 하나라도 없으며 삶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삶의 방향을 잃어버려서 결국 이 땅에 미아처럼 그냥 떠돌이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팔백 년 전인 북이스라엘의 예언자 아모스가 그 당시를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해 기근이 왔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볼까요? 사람들이 목말라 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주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 시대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떻게 보면 안정적이었고요, 풍요로운 시대였어요. 다르게 말하면 그냥 먹고 사는데요, 아무런 고민 없이 별 지장 없이 그냥 잘 먹고 잘 살았던 시대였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어떻을까요? 종교적으로는요, 예배와 제의가 가장 화려했던 시기가 바로 이 시대였습니다. 근데 아모스는 이상하게도 그 시대가 가장 위기의 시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모스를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읽어보시면 지금 우리 시대와 참으로 비슷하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사치와 쾌락에 빠져 있고요. 가난한 자들은 그 세금 부담이 너무 힘들어서 그 감당할 수 없어서 자기 몸을 팔아야 돼요. 그리고 폭력과 착취를 당해야만 했습니다. 성적으로는 문란했고요. 공정해야 될 재판은 어땠을까요? 불의한 판결과 불공정한 재판으로 뭐랄까요? 정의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신앙은 어떻을까요? 신앙은 혼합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과 바알이라는 것이 이 두 개가 믹서돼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건지 내가 바알을 믿는 것인지 모를 정도로 혼합되어 겉만 화려한 예식만 그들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 그 당시 지도자들은요, 힘없는 자들의 아우성의 귀를 막고 듣지 않았습니다. 그럼 종교 지도자들은요, 힘 있는 편에 서서 왕과 지도자들 편에 서서 그들의 귀에 즐겁게 듣기 편한 이야기만 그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아모스가 그 시대를 보니 끝났다라고 생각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이제는 어떻게 된다? 여호와의 날이 곧 임하겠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삼 절입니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끝장났다. 내가 이스라엘을 다시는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침묵하는 시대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면서 팔 장 십이 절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때에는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찾으려고 이 바다에서 저 바다로 헤매고 북쪽에서 동쪽으로 떠돌아다녀도 그 말씀을 찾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요, 주의 말씀을 찾으려고요, 사방을 다 헤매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뭘까요? 유튜브로 막 찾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요, 어디에도 주의 말씀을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이 아모스 시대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정말 비참한 상황이에요. 예언자는 이 팔 장 십이 절에서 두 가지 의미를 함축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의미는 알 수 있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예 전해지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우선적으로 아모스가 깔아놨습니다. 두 번째 이 말씀의 의미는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려는 면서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이 말씀을 온 땅에 헤매고 찾아도 더 이상 뭐한다? 찾지 못할 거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사회 어때요? 불의해요. 가난한 자들을요 짓밟았어요. 정성껏 제사하고요 예배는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실 거야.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실 거야 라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갔어요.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바다에서부터 저 바다까지 비틀거리면서 다 찾아다녔지만 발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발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말씀의 기근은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이면서 그들이 자초한 현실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내 마음과 귀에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이야기와 복 이야기 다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아멘을 유도하는 방법 하나입니다. 여러분, 복 받으세요. 그럼 아멘 할 거예요, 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오면서 성경 공부도 하고요, 설교도 들었고 또 말씀이 많이 들었어요. 우리 가운데 교회 열심히 다니고 순종하면 어떻게 들었어요? 직장 잘 된다고 얘기해요. 사업 잘 된다고 얘기해요. 그렇죠? 우리의 자녀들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잘 갈 거라고 얘기해요. 이는 우리가 우리가 좋아하는 종교, 우리가 기뻐하는 종교로 가득 채우는 것 아닐까요? 세상 한복판에서 힘, 힘겹게 지금 탄식하고 고통스러운 그 신음소리가 곳곳에 울려 퍼지고 있는데 교회는 여전히 뭐라고 얘기해요? 기도하고 있고요. 찬송하고 있고요. 예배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 은혜를 우리 찬양합니다. 우리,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 은혜를 우리가 기뻐합니다. 라고 막 얘기해요. 이렇게 기뻐하는 교회, 기뻐하는 종교가 누구의 종교고 누구의 교회예요? 결국은 아모스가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근이 된 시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말씀으로, 여러분이 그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들어왔던 말씀으로 여러분 다음 세대들, 특히 청년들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어떻게 살게 하실 거예요? 예수 믿으면 취업할 거야. 너 예수 잘 믿으면 저 봐, 선배들처럼 크게 성공해서 세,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위치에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여러분, 그 메시지가 그들을 살리게 하지 않아요. 세상에 불의가 가득하고 있고요. 자식 잃은 부모의 눈물이 곳곳에 흐르는데 우리는 여전히 모임에 힘쓰라고, 세계 선교에 헌신하라고, 그렇게 살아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교회의 언어이고요. 이게 교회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젊은 세대들과 우리의 자녀들은 다 쓰러질 거예요. 왜 쓰러져요? 왜 쓰러질 수밖에 없을까요? 여호와의 말씀을요, 제대로 듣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다음 세대들과 우리의 청년들은 그 목마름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의 그 목마름 때문에 쓰러진다는 얘기입니다. 교회가 온 땅에 가득하지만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듣지 못하는 기근이 모든 이의 삶을 허탈하게 만들고요, 비참하게 만들어 결국 다 쓰러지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쓰러지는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쓰러져 죽어가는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배 빠지지 마세요. 기도 꾸준히 하세요. 성경 매일 봐야 합니다. 라고 말해요. 진짜 쓰러져가는 사람들에게 왜 성경을 봐야 하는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주일날이면 왜 교회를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그것을 설명하지 않아요. 그들이 납득이 되지 않는데 우리는 자꾸만 예배, 기도, 말씀 보자라고만 자꾸 얘기해요. 그러면 복 받을 거다, 잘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요, 말씀의 기근이 우리 삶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 서두에 세 가지 형태의 말씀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성경, 그 다음에 뭐예요? 설교, 예수 그리스도. 이 세 가지 중에 여러분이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기록된 말씀인 성경입니다. 오늘은 성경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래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다시요. 우리는 손쉽게 집에 있는 이 기록된 말씀, 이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 자신이 드러내고 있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발견이라고 제가 했어요. 아, 목사님, 저는 그동안 하나님 많이 알고 있어서 잘 알아요. 하나님 성품이 어떻고 성경에서 얘기하는 성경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 하나님 또 발견하라고요? 네. 그동안 알고 있던 하나님의 모습이 아닌 전혀 다른 하나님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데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요. 미처 발견하지 못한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이 세상 속에 나아갈 때 사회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하나님 차별하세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만 챙기고 보살피고 좀 다르다고 하여 하나님이 버리고 그리고 구원의 문을 닫는다. 이런 하나님 어떤 느낌이세요? 죄송하지만 이런 하나님이요, 우리 교회 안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제가 아는 하나님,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내 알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 모두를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하시는 분 아닌가요? 그렇죠? 예수를 믿었냐 안 믿었냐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냥 자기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모두를 뭐한다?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좀 다르다고, 나와 좀 다르다고 하여 구원의 문을 닫고 나만 더 사랑해 준다? 그럼 좋겠지만 죄송합니다.
그 하나님 여러분 믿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만든 신에 불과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다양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성경을 볼 때 늘 같은 하나님으로만 인식하고 있어요. 내가 그동안 경험하고 그동안 알고 있던 그 하나님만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한 하나님의 모습과 성품은 내가 자꾸 이렇게 밀어내려고 해요. 그래도 이해하려고요? 아니요. 수용하지 못하고 자꾸 밀어내려고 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한 방향만 보고 열심히 달리는 경주말과 같아요. 우리는 사회에서 이렇게 욕먹을 거예요. 에휴, 예수쟁이들. 에휴, 저 꼴통들. 저 외골수들이라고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삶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으로 발견하고 고백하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이 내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성경을 통하여 확신하며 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 확신이 고백으로 이어지게 돼요. 그리고 그 고백이 세상 속에서요, 신앙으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다시 재정비하셔야 돼요. 방향 설정을 다시 어떻게 해요? 리셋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성경을 참으로 사랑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집집마다 성경이 여러 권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성경 통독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성경 필사도 하기도 했고요. 성경 공부도 하고요. 성경 묵상, 그 말씀 묵상이라고 해서요, 다양한 방법의 큐티도 하고요. 말씀 나눔도 하셨을 겁니다. 유독 작년부터요, 교회들이요, 성경 필사 챌린지를 상당히 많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한 단계 더 성장하려면 우리가 가야 할 길 방향이 하나님을 향하여 제대로 가고 있는지, 기록된 말씀이 성경 앞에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셔야 돼요. 다시 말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근본적인 가치와 정신을 가지고 내가 이 세상에서 잘 살고 있는지 성경을 가지고 물어보셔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성경은 예수님의 발자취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 발자취를 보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삶과 정신을 본받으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다 읽지 않아도 예수님의 삶과 정신은 알잖아요. 간략하게 요약해 볼까요? 예수님의 삶과 정신이 뭡니까? 사랑 그 자체예요. 그 사랑에서 섬김과 희생이 나왔고요. 근데요, 그 섬김과 희생에서 익숙하고 편한 삶이 아니었어요.
불편하고 좁은 길을 걸어가셨고요. 불의를 참지 못하셨고요. 차별하지 않으셨고요. 연약하고 약한 자들에게 다가가서 하염없이 따뜻한 손을 내밀어 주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모습이요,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로 이어졌어요. 십자가로 가서요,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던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언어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이어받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나에게 오고 있습니다. 말씀이 내 곁에서 나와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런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예수의 삶의 언어로 되어져 있는 이 복음서 말씀이 나에게 다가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말씀 곁으로 내가 가서 말씀과 함께 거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요, 말씀과 거니다 보면요, 지금보다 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아니요, 많이 힘들 겁니다. 지금의 삶이 아닌 십자가의 정신으로 그 삶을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힘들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삶으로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힘들어질 것입니다. 좁은 길로 가야 하고요. 여러분 마음에 팔복이 자리 잡고 있어야 할 것이고요. 세상 속에서 희생과 섬김으로 인해 손해도 보고요. 세상 흐름과 전혀 다른 길로 가야 하기 때문에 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의지하고 중요하게 여겼던 많은 것들을요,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오직 예수님 한 분만 붙잡고 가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 받았냐, 구원 안 받았냐, 그런 일차적인 질문보다는 어떻게 하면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내가 걸어갈 수 있을까? 오늘의 삶이 이 십자가의 여정, 이 순례자의 여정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이 물음들을 성경 앞에서 묵상하며 나아가는 것이 말씀과 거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흔히 성경에서 말씀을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얘기합니다. 다바르. 다바르는 말씀이라는 뜻과 사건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만나다, 이게 다바르예요. 이게 사건이거든요. 근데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주의 말씀을 여호와의 엄중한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실까요? 여기서 엄중한 말씀을 새 번역에서 뭘로 번역했습니까? 부담이 되는 주님의 말씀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공동 번역에서는요, 짐스러운 야훼의 말씀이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뜻하는 히브리어가 다바르가 아니라 마사예요. 마사. 히브리어 마사는 말씀이라는 뜻도 있지만 짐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십삼 절 그 이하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이요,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무엇이 여호와의 마사입니까? 라고요. 이 질문은 그들이 주의 말씀을 뭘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짐으로, 부담스럽게 여겼다는 의미입니다. 자기들이 사는데 주의 말씀이 장애물이 되고 앞을 막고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니까 예레미야한테 무엇이 여호와의 말씀입니까? 아니, 무엇이 여호와의 마사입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이들에게 여호와의 말씀은 마사가 아닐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그냥 버리고 싶은 말씀일 거예요. 보기도 싫고 듣기도 싫은 말씀이 마사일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 마사다. 너희가 바로 나에게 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뭐한다? 버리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과 지도자들은 주의 말씀이 그들에게 짐스럽고 부담스럽게 다가오니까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여호와께 짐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진짜 마사예요? 짐스럽고 부담으로 다가옵니까? 네, 다가옵니다. 다가오지 않는 건 우리가 조금 생각해 봐야 돼요. 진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보면 볼수록 부담스럽고 짐으로, 짐으로 느낍니까? 이건 정상이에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담과 짐으로 여겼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부담스럽고 짐으로 여겼기 때문에 이것이 마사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만약 좋고 편하고 위로가 되고 부담 없이 다가오시나요? 하나님의 말씀은 양면성이 있어요. 좋은 말씀도 있고 위로가 되는 말씀도 있지만 책망과 심판이 되는 말씀도 있고요, 부담스러운 말씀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 볼수록 부담스럽게 다가옵니다. 저는 말씀이 부담스럽게 다가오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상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럼 내가 가난해져야 되는데 어떻게 가난해질 수 있을까? 내가 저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내가 진짜 목숨을 내놓을 수 있을까? 부담으로 다가오잖아요. 어떻게 부담? 우리가 저저번 주에 선한 사마리아 비유 얘기했는데요. 어, 나는 선한 사마리아처럼 살 수 없는데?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이요, 다 부담으로 다가온다고 얘기해요. 당연한 거예요. 정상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부담으로 느낍니다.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수없이 좌절하고요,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무엇인지 압니까? 그 부담스럽게 다가온 말씀들이 어떤 짐처럼 느꼈던 이 말씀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내가 쓰러졌을 때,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일으켜 세워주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말씀을 자꾸만 부담으로, 짐으로만 생각하여 듣기 좋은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고 읽기 쉬운 말씀만 읽어 부담 없이 좋은 것만 찾는다면 우리의 심령은 성장하지 못할 거예요. 점점 늪에 빠진 것처럼 서서히 어둠으로 가라앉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부담이 되는 말씀, 짐스러운 말씀은 우리의 육을 지치게 그리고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영은 오히려 더 맑고 깨끗하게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자유하게 하고요. 그 자유함을 가지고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룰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앞에 순종하며 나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의와 평화와 기쁨을 주십니다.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걸어가야 할 발걸음의 등불이 되고 그 길의 빛이 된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그 우리 믿음의 선진들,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요, 성경의 가르침에서 출발을 하여 우리의 삶의 방식에 도달하는 길이 있다고 확신하여 그들은 걸어갔습니다. 우리도 또한 걸어갈 거예요. 근데 앞이 보이나요? 앞이 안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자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앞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 나가는데요, 앞이 보이지 않아요. 성경에 등장하는 우리 인물들 한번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인생의 여정을 출발해서 나갑니다. 종착점까지, 도착하기 전까지요, 그들에게 수많은 어려움을 어떻게 돼요? 겪게 돼요. 그리고 뱅뱅뱅뱅 돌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출발점과 도착점의 거리가 짧냐 넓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출발점과 도착점의 이 걸어가는 이 과정 가운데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누구를 바라보며 어떤 방향으로 갔는가를 하나하나 발견하며 깨닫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사이에서 내가 성장하게 되고요, 성숙해져서 최종 종착지에 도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출발점과 이 도착점 사이에서 우리가 헤매고 있을 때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필요한 것이 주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일상으로 나가야 합니다. 나의 일상, 말씀을 만나는 이 순간, 여러분의 일상은, 우리의 일상은 평범한 일상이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말씀과 내가 만나는 것이 사건이 될 것이고요. 그 사건이 고백이 될 것이고 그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나에게 다가오는 한마디의 말씀, 한 구절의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십시오. 그 한마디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그 의미를 되새기십시오. 그 말씀이 오늘 내 삶에 무슨 의미가 다가오는지 여러분 그걸 붙잡고 나아가십시오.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가지고 세상 속에 나아가 부닥쳐 보는 것입니다. 근데 어쩌다 쓰러져 보기도 할 거예요. 어쩌다 좌절과 낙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저번 주에 말씀이 마음자리로 가서 하나님께 다시 묻고 물으면서 하늘의 언어로 그 말씀을 다시 경청해 보아야 합니다. 그럼 그 말씀이 완전히 여러분의 말씀이 되어 세상 속에서 그 말씀을 온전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능력은 하나님의 드러나심을 경험하고 내 삶 속에서 고백으로 이어질 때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 삶에 놀라운 은총의 자리로 초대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과 거닐다입니다. 이제 끝으로 스탠리 하우어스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소서의 기도문을 읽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모든 말 중에 말, 모든 가치 있는 지식의 원천이시여, 당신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소서. 당신을 성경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에 당신의 기억 속에서 그 기억으로 살아감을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죽은 성도들을 잊지 않게 하소서. 그들을 통해 우리는 당신의 말씀을 들으며 말씀을 살고 또 은총을 얻습니다. 당신의 종이 된다는 사실은 얼마나 경이로운 일인지요. 아멘.